네, 안녕하십니까. 아라메디컬그룹 윤성민 대표입니다. 어, 최근에 어, 병원들이 네이버 리뷰 때문에 연락이 많습니다. 어, 많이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 같은데요. 이번 시간에 네이버 리뷰 전략 대응 방향에 대해서 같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더 많은 것 같아요. 원장님들이 어, 네이버 리뷰 때문에 속상한 거죠. 왜요? 소비자들이 어, 네이버 리뷰 얘기를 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또 네이버 리뷰 때문에 실제 환자가 갑자기 줄기도 하는 거예요. 예, 방문 숫자가. 어, 어떤 환자가 네이버 리뷰 평가를 막 일 점을 한 세 명이 줬어요. 직원들 때문에. 어, 직원이 너무나 기분 나쁘게 한다고 한 세 명이 일 점 주니까 소비자들이 요즘 구매 패턴 할 때 검색을 하지 않습니까? 봤더니 거기 막 일 점, 아, 직원이 정말 너무 불친절하다, 아, 정말 가지 말아야 된다, 이런 병원 절대 가지 말아라, 이렇게 남겨놨어요. 그럼 어떨까요? 다음 고객들이 그 병원을 가게 될까요? 절대 이걸 보고 안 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신환수가 줄어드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연락이 오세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아, 이거를 어, 좀 해결하고 싶은데 오늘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일단 고객이 어떤 경로로 병원을 방문하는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요. 고객이 어떤 경로로 방문하는지 패턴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홈페이지, 예, 블로그, 에스엔에스, 뭐 유튜브, 언론 보도자료, 뭐 검색 어플, 리뷰, 뭐 네이버 리뷰, 병원명, 브로셔, 지인, 영업, 제휴, 뭐 이런 간판 이런 거 보고 어, 병원들이 첫 터치가 돼, 이루어집니다. 그런 다음에요, 온라인으로 문의하든지 병원에 전화로 문의하는 방식으로 고객들은 접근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고객들이 병원을 결정하기까지 어떤 패턴을 겪고 있나라고 이렇게 봤더니요, 친한 지인에게 물어보고 해당 병원을 검색한다는 거예요. 예, 지인한테 물어봐서 아, 어떤 어떤 병원이 좋아? 라고 물어봤더니, 아, 이 병원이 좋아하면은 예전에는 어, 그래 하고 그 병원 전화하든지 바로 방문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어, 이런 이런 병원이 좋아하면 바로 뭐 하죠? 검색을 하게 돼 있습니다. 검색을 할 때 지금은 또 반드시 체크하고 있는 곳이 뭡니까? 바로 네이버 평점과 리뷰를 보게 돼 있어요. 이게 구매 패턴이 변화라고 해요. 자연스럽게 보는 거예요. 뭐 쿠팡이나 이런 데서 물건 살 때도 어떤 게 가장 중요하죠?
네, 고객의 평점을 보고 물건을 구입하잖아요. 그게 바로 구매 패턴이 그렇게 변화된 거죠. 똑같습니다. 실제 네이버에 들어와서 네이버 리뷰의 평점을 보고 그 병원을 갈지 안 갈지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에 괜찮겠다 판단되면 홈페이지나 블로그에 들어가서 컨텐츠를 보고 뭐 지역 커뮤니티도 한번 들어가 보고 이런 병원을 결정하기까지 단계를 겪게 돼 있습니다. 결국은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요? 다 리뷰, 리뷰, 리뷰라는 거예요. 예, 결국은 고객의 리뷰가 점점 구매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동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요? 마케팅이 점점 변화하고 있어요. 고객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 있는 형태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고객이 참여할 일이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적극적으로 고객이 참여합니다. 네이버 리뷰도요, 고객들이 적극적으로 남기는 거예요. 예전에는 안 남겼잖아요. 예, 물론 네이버에서 전략적으로 뭐 건당 아주 작은 돈을 주면서 양성을 시켰지만 그, 그 돈 때문에 막 남기는 사람 많지 않을 겁니다. 실제 소비자들이 참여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적극적으로 어떤 소비자들 다음 결정하는데 영향을 끼치는 부분에 참여하고 싶은 겁니다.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앞으로 소비자들은 더욱더 많은 소비자들이 참여하게 될 거고요. 참여자가 많아질수록 그 영향력은 어떻게 될까요? 커지게 돼 있습니다. 앞으로 네이버 리뷰가 참 중요한 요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필립 코틀러가 마켓 삼 점 영에서 오늘날처럼 연결된 세상에서 마케팅은 더 많은 고객이 참여할 수 있도록 진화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온라인화 되면서요, 우리가 더 많은 사람들이 어떤 것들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 참여하고 나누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되게 쉬워졌죠. 뭐 우리가 어떤 물건 할 때 인스타에, 인스타 남기는 거 막 이런 것들도 다 그냥 자기들이 개인들이 이제는 참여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점점 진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어, 이런 고객 패턴의 변화 때문에 어, 네이버 리뷰라든지 다른 리뷰를 정확하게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이해하고 대응하는 게 매우 중요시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좋았죠. 인지, 태도하고 행동하고 반복 행동하는 방식의 구매 패턴을 가졌어요. 근데 최근에는 어떻게 해요? 호감이 생기면 바로 검색에 들어가죠. 예, 검색을 하고 질문을 하고 행, 물건을 구매하고 또 마음에 들었어요. 그럼 뭐 합니까? 옹호합니다. 팬클, 팬이 생겨요. 예, 이런 형태에서 또 알아서 홍보도 해줍니다. 이런 형태로 구매 패턴이 변화되면서 여기서 중요시된 게 바로 뭐라는 거죠? 검색이라는 거죠. 검색을 했을 때 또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바로 리뷰입니다. 리뷰. 예, 피드백입니다. 네이버가 네이버 리뷰를 강화하는 이유는 뭘까요? 네이버가 아주 전략적으로 엄청나게 강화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이버의 모든 목표는 뭘까요?
네이버는 많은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예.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게 하려면 네이버가 갖춰야 될 여러 가지 요소주가 있는데, 요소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게 하나가 뭐예요? 리뷰를 활성화시키는 거겠죠. 그럼 계속 뭐 구매를 해도 들어와야 되고요. 어디 가도 들어와야 되고요. 뭐 선택할 때마다 들어와야 돼요, 네이버에요. 그리고 네이버 리뷰를 통해서 내가 선택의 결정을 도, 잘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으니 소비자들 입장에서 너무 좋은 거죠. 네이버는 결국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들어오게 하는 게 목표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네이버는 네이버 리뷰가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네이버 리뷰가 실제 고객들이 리뷰한 거기 때문에 영수증 리뷰라고 해서 이제 영수증이 없으면 리뷰가 안 되지 않습니까? 가짜 리뷰는요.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점점 어떻게 돼요? 절대적으로 더욱더 네이버 리뷰를 신뢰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네이버도 더욱더 그 부분을 가짜로 도는 어떤 형태가 아니라 바이럴 형태의 가짜 뭐 컨텐츠가 아니라 이거야말로 그래도 진짜로 계속 가능하면 진짜로 계속 활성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전략적으로 강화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 들어 병원들이 교육 문의가 무지 많아졌어요. 왜 그런가 봤더니 그 이유도 바로 네이버 리뷰 때문이에요. 왜냐면 그만큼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 네, 네이버 리뷰의 평가가 안 좋은데 네이버 평가가 안 좋을 경우 대부분 이유가 뭘까요? 저희가 분석을 해보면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바로 불친절함이에요. 기분 나빴다는 거예요. 예, 기분 나빴다. 어? 그리고 많이 기다렸다. 많이 기다렸다는 그래도 잘 되고 있는 병원이잖아요. 어쩔 수 없는 부분이 해결할 수가 있어요. 네. 한편으로는 소비자들이 아, 기다리는 거 싫어도 또 잘 되는 병원이니까 뭐 어쩔 수, 어? 기다려야지 라는 부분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불친절하다는 어떨까요? 참 이해하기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원장님들이 직원들 불친절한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교육을 통해서 개선을 하고자 이제 문의를 하는 거죠. 어, 참 재밌는 게 최근에 네이버 리, 리뷰 읽어주는 원장님이라고요. <laughs> 유튜브가 있어요. 이 원장님은 그달 달린 네이버 리뷰를 다 읽어주면서 하나하나 얘기, 피드백을 해주세요. 어? 아, 친절하다는 글에는 너무 고맙다. 그리고 아, 뭐 불친절하고 뭐 이렇다 이런 글에는 또 어쩔 수 없이 또 이래서 이럽니다 라고 또 얘기를 해주면서 매달 매달 그 올라오는 글 갖고 이렇게 리뷰해 주시는 원장님이 있어요. 한번 보면 되게 재밌어요. 어, 한편으로는 제가 원장님이 되게 적극적 대응을 하고 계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한 예로 볼게요. 우리가 이제 검색을 하면요, 이렇게 뭐가 뜹니까? 어, 지도, 지도랑 하면서 그 병원의 어, 리뷰가 뜨죠. 그러면서 오 점 만점에 몇 점인지 뜹니다. 이게 최근에 저희가 교육한 병원인데요. 개원, 개원을 저희가 같이 해준 병원이에요. 평점이 벌써 사십오 개에 이십, 스물두 명이 참여했는데 어, 사십오 개 리뷰 중에서 사 점 팔구니까 엄청나게 좋죠.
어, 보통 우리가 사 점 오 이상이면은 잘 그래도 좋은 서비스를 갖고 있다라고 보통 평가를 하고 있는데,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개원하기 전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엄청 신경 쓰셨어요, 원장님이. 그래서 데스크 파트도 되게 좋은 직원으로 뽑았고 또 교육도 너무나 체계적으로 잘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 평점이 이렇게 좋을 수밖에 없어요. 고객 평점이 좋다 보니, 좋다 보니까 계속 선 효과가 나오죠. 계속 이거 보고 더가 오게 되는 거예요. 실제 엄청 빠른 시간 내에 이 병원은 자리를 잡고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얼마나 이게 중요한지 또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저희도 개원할 때 교육을 잘하고 첫 이미지를 어떻게 만들고 고객한테 줘서 첫 네이버 평점들을 잘 만들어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매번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럼 고객이 참여 시가 참여하는 게 당연히 된 시대에 우리는 그럼 과연 어떤 전략들을 갖고 있는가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네이버 리뷰에 적극적 대응을 필요해요. 이런 거죠. 데스크에 고객이 만족한 고객이에요. 그런 고객은 아, 네이버, 네이버 리뷰 한번 자, 이렇게 잘 남겨주세요 라고 할 수 있겠죠. 실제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정말 재밌는 거는, 중국은 그 우리가 차를 부르지 않습니까? 공유차를. 근데 공유차 직원들이 어, 내년에 그거를 계속 해나가냐 안 해가냐가 리뷰가 되게 중요해요. 실제 그러다 보니까 택시기사들은 진짜 불친절한데요. 공유차를 부르면요 너무 친절해요. 뭐 문도 열어주고 뭐 다 합니다. 그리고 꼭 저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심지어는 <laughs> 가격을 깎아주고 너, 너 그냥 내가 어, 삼백 원 깎아줬어. 대신 평점 오 점 줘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 와, 이 정도로 이 친구들은 이거를 중요시 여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뭐 벤치마킹을 할 수 있죠. 어떻게 하면 돼요? 좋은 감정을 갖고 있는 고객들한테는 좋은 평점을 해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겠죠. 고맙다고. 그러면 당연히 좋은 점수를 주겠죠. 이렇게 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컴플레인, 컴플레인이 심했던 고객, 일 점 준 고객이 있어요. 그런 경우도 일 점을 확 주면 확 꺾이잖아요. 우리가 뭔가 적극적으로 전화해서, 어, 대응을 할 필요가 있죠. 이런 이런 해서 죄송하다. 어, 좀 더 우리가 노력하고 잘할 테니 좀 삭제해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네이버 리뷰를 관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더 본질적인 건 뭐죠? 본질적인 거는 우리 병원의 서비스 품질을 높여야 된다는 거죠. 고객이 컴플레인하는 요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 많지 않은 요소에서 서비스 품질 관리를 해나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교육도 정기적으로 하고요. 직원들의 품질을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떤 조직 문화와 시스템으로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떤 작은 매뉴얼이 필요해요. 접점의 엠오티에서 지-, 왜요? 직원은 계속 바뀔 수가 있잖아요. 직원이 바뀌더라도 우리가 좀 더 이 정도의 품질은 요구, 요청, 우리는 가졌으면 좋겠다. 왜요? 삼 점 이하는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매뉴얼을 해서 새로운 직원이 오면 그걸 읽고 우리 목표가 네이버 리뷰를 좀 더 우리가 잘 하, 하기 위해서 이 정도는 지켜야 된다. 잘 받기 위해서 이런 매뉴얼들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매월 아까 그 영수증을 읽어주면서 유튜브 찍는 원장님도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래도 매달 이 네이버 리뷰 갖고 함께 공유하고, 공유할 때 또 중요한 게 원장님들이 막 그 꾸짖으세요. 막 이렇게 나왔다고. 아무 도움이 안 되죠. 실제 리뷰하는 이유는 뭡니까? 우리가 개선하기 위한 거잖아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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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들이 이렇게 나왔으니 우리가 좀 더 개선을 해보자 라고 개선 방안 한번 찾아보자 해서 방안들을 찾는 이런 피드백 미팅을 매월 하신다면은 나아질 수 있겠죠. 결국 리더의 생각 전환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이버 리뷰가 생기면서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네, 대부분 모든 분들이 다 피곤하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렇죠. 당연하죠. 물론 준비가 잘 되어 있어서 평점이 너무 잘 나와서 계속 마케팅 효과를 발휘, 효과를 보고 있는 어떤 뭐 식당이나 병원들은 도움이 되겠죠. 네이버는 이 부분을 더욱더 활성화시킬 거고 소비자들은 더 참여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걸 적극적으로 포지티브하게 생각의 전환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관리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돈을 내고 우리가 모니터링도 하고 병원이 어떤지도 돈을 내고 분석을 하잖아요. 이제 돈을 내지 않아도 어? 네이버가 무료로 뭐 해주고 있는 겁니까? 병원을 분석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서비스 평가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매달 네이버가 알아서 내가 돈을 줘, 돈, 돈을 주고 서비스 평가를 해주는구나. 이거 갖고서 우리가 좀 더 잘 활용을 해서 어떻게 더 좋은 우리 병원으로 만들지를 도구로 사용해야 되겠다라고 포지티브로 사고를 전환한다면요, 한편으로는 더 유용한 도구가 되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네이버 리뷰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는 원장님들 계시는데요. 좀 도움이 많이 됐었으면, 됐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어, 생각의 전환을 통해서 네이버 리뷰가 오히려 도움되는 어, 병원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